자, 오늘 어, 양육 메시지 이십 과입니다. 구원의 길 이십 과. 그 이름 어, 예수. 어, 우선 우리가 이 메시지를 하기 전에 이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람은요, 속에 있는 것이 어떤 식이든 어, 겉으로 표현됩니다. 참 그게 중요해요. 제가 이렇게 옛날에 어, 실제 경험했던 건데요. 어, 뭐 우리 교회 이야기를 또 하면 여러분 또 이렇게 좀 어, 기분 나빠하시니까, 제가 옛날에 이야기 안 했습니까? 어, 제가 옛날에 있었던 부, 부교, 부목사로 있을 때 목사님이 자꾸 강단에서 이제 강단에 올라오셔가지고 처음에 찬송다 하실 때요, 자꾸 성도를 헤아리신 거예요. 근데 이제 속으로 헤아리시면 되는데, 이제 목사님이 그때 막 교회가 좀 어려워졌는데, 뭐 목사님이 다 교회 오니까 성도 숫자가 싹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 자기도 모르게, 아니, 목사님 내가 몇 번이야, 목사님 하지 마십시오. 목사님 저, 아, 몰라요, 본인이. 아, 네, 그랬어요 이러더라고. 목사님 죄송한데 내가 사실요, 제가 되게 좀 사람이 좀 신사입니까? 그 웬만한 그런 뭐라는데 목사님이 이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주면 안 되겠더라니까요. 보니까 그 내가 나중에 갈수록 목사님 자꾸 심해져요. 뭐 헤아리시는 거예요. 그래 본인은 <laughs> 전혀 의식을 안 하고 계시는 거예요. 목사님 죄송한데 진짜 목사님 자꾸 이렇게 자, 자꾸 헤아리신다면서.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저 우리 이렇게 몸에 강단에 올라가서 목사님 제가 사회를 했는데, 이제 그 내가 마, 만약에 내가 헤아리면 자꾸 목사님 자꾸 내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막 말씀드리고 했는데 또 나아지다가 또들 또 하시고 이러더라고요. 참 그러니까 속에 뭐냐, 오늘 보자 몇 명 왔나, 좀 심하게 말하면 요새 헌금이 주나, 우리 교회 빚이 있는데 웃자노, 뭐 <laughs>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여튼 그, 그런 적이 있고요. 한 번은 또 이렇게 어떤 성도가 와서 저한테 막 항의를 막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항의를 하는데 어떤 장로님이 이제 우리가 예배를 딱 마치고 나가는데 그 교회 이렇게 목사님하고 장로님들이 도열을 해서 악수를 하는 거예요. 악수를. 악수를 하는데 한 명 장로님이, 한 장로님이 자꾸 사람을요, 악수를 안 하고 손을 잡고 자꾸 밀어내기를 한다는 거예요. <laughs> 그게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무슨 말인가 하니까 손을 딱 잡고는, 그래서 내가, 아니, 설마 그러겠습니까? 어, 어느 장로님이 그냥 성도가 왔는데 오늘 보자 한, 둘, 뭐 이건 아니겠죠. 그래서 내가 이제 한번 이렇게 지켜봤습니다. 제가 이제 보는데 바, 딱 봤어요. 보니까 그 장로님이 진짜요, 악수를 탁 하고는 사람을 탁 손, <laughs> 그러니까 그런 마음은 아닌데 상대방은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상대방은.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아, 이걸 어떻게 말할까 싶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어, 한번 이렇게 가면서 제가 악수를 딱 했는데 진짜 내가 부목사인데 저를 딱 잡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 나중에 아니 왜 내가 왜, 왜 자꾸 이렇게 합니까 하면서 내가 내를 이야기하면 이야기했어요. 하니까 아 그게 아닌데요 목사님, 자기는 좋다고 이렇게 했는데 뒤에 사람들이 나오니까 자꾸 이렇게 이제 빨리빨리 사람들을 이렇게 보낸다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거예요. 그게 참 보니까 뭔가 사람들 속에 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장로님 보고 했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좀 뒤에 좀 줄 서 계셔도 되니까 손 딱 잡고, 그 내가 볼 때는 손 딱 잡되 항상 악수를 두 손으로 하십시오. 이분 한 손으로 보내고 하니까 그러니까 두 손으로 딱 하고는 한마디라도 그래 아이고 잘 지냈습니까? 이런 식으로 좀 하시라고. 그러면 좀 여유가 생길 거다. 내가 그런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제도 갔는데 그 장로님을 만났어요. <laughs> 그래, 그랬는데 참 그게 이제 사람이 뭡니까? 그 뭔가 이렇게 우리 체질된 거, 습관된 거, 막 이런 속에 있는 것들이 나타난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제가 그 티비를 한번 봤는데, 아, 진짜 저, 저 술을 못 마시거든요. 저 속이 안 받아가 술을 못 마시는데, 막 한 날요, 맥주 광고를 하는데 얼마나 맥주가 맛있게 <laughs> 광고를 하는지, 이런데 말입니다. 뭐 하여튼, 야, 진짜 맥주 저거 맛있을까? 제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죠? 아주 크리미하고 그 맥주를 보면 이게 뭡니까? 거품이 아닙니까? 아, 저 사람 진짜 얘기 잘한다. 광고는 저래야 되는데. 그 제가 그 생각했습니다. 왜 이야기를 하느냐? 우리 안에 예수가 꽉 채워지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 안에 뭔가 있는 게 그대로 우리가 뭔가 드러난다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만약에 우리 안에 예수가 꽉 채워져 있으면 뭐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은 여러분이 알아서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정말로 그 이름 예수, 이 예수, 예수라는 이 단어가 나에게 어떤 의미가 되고, 그죠? 이 예수라는 말이 이게 나에게 어떤 응답으로 이어지는가? 정말로 내 안에 이 예수가 살아있는가? 채워져 있는가? 충만한가? 그게 사실은 문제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좀 이걸 묵상하시면서 여러분이 전도를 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예수, 예수가 누구십니까? 여기 나오죠? 예수는 어, 이름이다. 무슨, 무슨 뜻입니까? 구원자다. 어, 영어로 Redeemer랍니다. Redeemer. 뭐 세이비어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근데, 근데요, 어, 참 예수의 이름이다. 그 이름의 뜻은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다. 그 구원이 뭐냐? 구원이. 오늘 성경에 보니까 본문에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했어요. 예수님. 그죠? 그러면서 과거 문제. 과거 문제.
과거 문제가 뭡니까? 우리가 진짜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우리는 완전히 과거에 죽은 거예요. 죽은 겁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래서 원죄와 저주의 권세에서 우리가 완전히 죽은 상태에서 우리를 살리신 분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우리 현실의 문제, 현재 문제입니다. 이거는요, 우리 과거의 신분 이야기를 한다면요, 이거는 지금 우리의 처해진 영적 상황을 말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내가 이제 하나님 자녀가 됐도 아직도 어쩌면 우리는요, 지금 현재의 불신앙 가운데 거기에 우리가 막 헤매고 있는지도 몰라요. 어쩌면요, 흑암이 어쩌면 우리 성도를 더 공격합니다. 우리 성도들을요, 더 이렇게 뭡니까? 막 갈고, 뭡니까? 우리를 막 걸고 넘어지고 이렇게 해요. 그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짜 복음을 붙들면 우리 현재에 우리를 공격하는 이 흑암 권세에 이길 수 있죠. 그 이름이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 그죠? 그래서 공중권세 잡는 자, 공중권세 잡은 자, 사람들이 공중권세 잡은 자에 완전히 뭡니까? 속아서 그들을 따르고 있는데 그게 세상 풍속이라고 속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죠? 지금 공중권세 잡고 역사하는 흑암을 우리가요, 예수 이름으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요, 이 과거 영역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현재 대입시키는데 안 그렇습니다. 끝났다. 끝났다는 말은 뭡니까? 우리의 신분은 끝난 거 맞아요. 근데 그거하고 지금 내가 공격받고 있는 거는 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예수 이름 붙들면 끝나요. 미래 문제. 이 미래 문제 오 절에 보니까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육 절에 말합니까? 또 함께 일으키셨다. 일으켰다는 말이 뭐냐? 바로 죽음과 지옥으로부터 우리를 일으켰다, 이 말입니다. 그게 우리 미래 문제입니다. 우리는요, 영원한 천국, 우리가 심판은 이미 끝났어요. 우리 미래는 뭡니까? 이미 다 보장되어 있어요. 제가 여러분 지, 지난주에 안 했습니까? 지난주에 여러분에게 가스라이팅 시키다 안, 안, 안 했습니까? 기억납니까? 저는 정말로 내가 절대로 안 믿긴 거 몇 가지 있을 때 아니었습니까? 지난주에 내가 뭐 이야기했죠? 저는요, 저는 정말 내가 안 믿기는 게 뭐냐? 안 믿기는 거 많아요, 제가. 제가 지난주에 이야기 안 했습니까? 나는 여러분들은 믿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은요, 내가 이해를 하려고, 나는 믿어보려고 이해를, 내가 이해가 돼야 믿을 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정말로 나는 믿고 싶었다니까요. 저는 솔직히 누가 막 시키는 대로 할렐루야 하면 아멘 이런 거 참 싫어해요.
왜 아무 생각 없이 전부 다 아멘 합니까? 그 제, 저도 설교하면서 여러분, 여러분이 이해를 못하면서 아멘 하면요, 저 싫어요. 왜냐? 저분이 모르는 것 같은데 왜 아멘 하지? 모르면 나한테 또 묻든지 해야지. 안 그렇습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 지금 성도들이 자꾸 그런 식으로 이렇게 신앙 체계가 돼 있다니까. 그거 틀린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말 생각 잘 하셔야 돼요. 그 여러분이 만약에 내가 의심이 된다, 괜찮아요. 의심은 우리가 해답을 구할 수 있는 중요한 문이기 때문에 여러분 의심이 딱 되면 하나님께 질문 또 해봐요. 정말 해봐요. 근데 제가, 저는 내가 그렇게 답을 얻었다 안 합니까? 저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그죠? 전지전능하신 분이신데 그 하나님 아니십니까? 세상에 어떤 이름도 그 하나님하고 같을 수가 없잖아요. 스스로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하나님이, 와, 성경을 읽는데요. 왜 하나님이 시험을 당하죠? 이 생각을 하는데 이상하다 싶어요. 하나님이 왜 시험 당합니까? 시험거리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죠? 그런데 그게 이제 어느 날 참 이게 정서적으로 안 맞는 말이긴 한데, 아, 이게 나를 위해서 하신 거구나. 이 생각을 하니까, 아, 하나님이 시험을 당하고 어려움 당했다. 이게, 아, 당연히 나를 살리려고 하면 그, 그래 돼야 되구나 싶더라니까요. 이게 쭉 흘러가니까 이 하나님이 시험을 당하시고 어려움 당하면서 나중에 뭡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십자가 죽으셨잖아요. 하나님이 죽었다? 니체가, 유식한 이야기 해보세요. 니체가요, 신은 죽었다 이랬습니다. 혹 들어봤습니까? 우리 옛날에 놀릴 때, 그죠? 뭐가 막, 이 뭡니까? 막 그 개똥 철학자 하면서 니체가 막 신은 죽었다 하는데, 내가 니체가요, 진짜 잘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믿는 그 신이 죽었다 이 말은 없다는 뜻이 아니고요. 신이 죽었어요. 왜? 우리 때문에 죽었어요. 알겠습니까? 그럼 저는요, 니체 이야기를 들으면서, 니체가 그 말 하는 게 아닌데, 니체는 이렇게 뭡니까? 부정적으로 말한 건데, 그래, 맞다. 니체 말이 맞다. 하나님 죽었다. 왜? 우리가 죽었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려고 하나님이 죽으신 거예요. 그 니체 말 듣는데 얼마나 은혜가 됐는지. 아, 그래요? 그렇구나. 죽으실 필요가 없는 하나님이 죽음 권세 아래에 있는 나를 살리시려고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럼 만약에 그, 그, 그걸로 끝났으면 그분은 그리스도가 안 되죠. 그런데 나를 지옥 권세에서 영원히 해방하시려고 그분이 친히 뭡니까? 지옥으로 가신 거예요.
업무 권세로 스올로 가셨대요. 스올이 뭐냐? 지옥입니다, 여러분. 스올로 가셨는데 그 스올과 죽음 상태에서 일어나신 거예요. 오늘 이게 또한 우리도 함께 일으켰다 이 말이. 죽음과 지옥 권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일으킴 받은 겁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믿게 된 거예요. 나를 보니까 그리스도가 안 죽으시고 그리스도가 어려움 안 당하시고 죽지 않으시고 그리스도가 지옥 안 가시면 나의 뭡니까? 어려움 당하는 문제, 지옥 문제, 죽음 문제 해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그렇게 믿게 되었어요. 제가 믿는 믿음은 그냥요 무조건 믿자 이런 믿음 아니에요. 제게는요 그게 살아있는 믿음인 겁니다. 이게 구원자이신 예수의 이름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원주와 원죄와 저주의 권세에서, 흑암과 불신앙 권세에서, 죽음과 지옥 권세에서 하나님 우리를 살리셨고 그리스도와 함께 함께 또 함께 거기서 우리를 일으키셨다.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 자녀가 되었고 우리는요 과거, 현재, 미래 문제 완전히 해결한 하나님의 종으로 우리 현장에 다른 사람 살리러 우리는 파송받은 거예요. 이게 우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 로마서 십 장 나오죠. 십삼, 십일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뭐를 받는다? 구원을 받으리라. 주의 이름. 그래서 누구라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죠? 주의 이름. 여기 나오죠. 이름. 예수 안에 있으면, 여기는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안에 있는 자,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어지고 생명과 성령의 법 아래에 놓여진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누구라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뭐 다른 말로 써볼게요. 함께. 그러면 이전 것은 지나가서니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합니다. 되게 구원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합시다. 제가 그 팔월달 메시지를 지금 묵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지금 칠월달 메시지는 공동체 캠프를 합니다. 팔월달 메시지는 지금 제가 잠정적으로 전문성 캠프를 할 거예요. 쉽게 말하면 어, 우리가 지난달은 인간 캠프를 했죠. 나를 살리는, 나를 인간으로 진짜 만드는 캠프. 그 다음에 뭡니까? 이번 달에는 뭐죠? 하나님이 만남과 내게 주시는 중요한 교회라는 이 공동체, 이 공동체 축복을 누리는 캠프 메시지를 하고 있다면, 제가 다음에는요, 다음 달 팔월 달에는 내가 하고 있는 업, 우리의 직장, 내 현장, 여러분의 직업, 여러분의 전문성, 기능, 이걸 가지고 우리가 우리 흔히 말하는 전문사역이라면 전문교회라 말하잖아요. 그죠? 이 부분에 정말로 응답받자 이런 뜻으로 전문성 캠프를 어, 주제로 잡았습니다. 그 전문성 캠프인데 거기에 제가요 한 네 가지 종류의 직업을 내가 한번 이렇게 참 묵상을 해봤어요. 직업. 그 직업을 왜 네 가지일까요? 네 주니까. 다섯 주였으면 다섯 주. 제가 직업이 워낙 많아가지고 제가 막 말하고 싶은 직업이 너무 많아가지고 뺀다고 내가 혼났습니다. 산업인도 였고 막 했는데 일단은 뭐 교사도 였고 막 했는데 일단은 다음에 이야기하고 일단 내주니까 네 가지. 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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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한 네 가지 직업이 뭐냐? 자, 첫째는 어, 첫째는 우리 흔히 많이 쓰는 용어로 대사입니다. 대사. 제가 공무원 연락 하다가 우리 영적 대사라는 말을 썼잖아요. 그 대사도 공무원이니까, 그죠? 공무원. 영적 그냥 대사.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의사. 세 번째는 어, 군사. 네 번째는 건축가. 이렇게 잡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네 가지 우리 흔히 말하는 직업군을 딱 만들어서 이제 이 사람 제가 이제 뭐 여러분 뭐 군사는 뭘 하고 의사는 뭐 이 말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내가 만약에 요 내가 만약에 사업을 해도 실제로 내가 사업을 하면서 내가 그 사업 현장에서 내가 대사 역할을 하고 의사 역할을 하고 군사 역할을 하고 건축가 역할을 하자 이 말입니다. 그게 지금 요 팔월 달에 내가 여러분과 소통할 어, 전문성 캠프 메시지 내용입니다. 자, 근데 어, 내 현장에서 내가 여러분 아마 직업 있잖아요. 주부는 주부, 그 다음에 뭡니까? 여러분이 뭐 농사 짓는 분도 계시고, 여러분 가운데 뭐 근데 선생님도 계시고, 그죠? 뭐 여러분 사업하는 분도 계시고 다 계시는데, 근데 여러분이 이제 내 하는 업 현장에서 내가 그리스도의 영적 대사, 영적 군사, 영적 의사, 영적 건축가의 역할을 하는데 그 안에 제일 중요한 전문성이 뭐냐? 진짜 중요한 가장 큰 전문성이 뭐냐? 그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뭔 말 알겠습니까? 내가, 나는 목회자입니다. 그죠? 목회자는 나의 직업입니다. 그죠? 맞죠? 그런데 내가 목회자라는 직업을 가지고 하나님이 목회자의 직업을 내게 주시면서 여기서 가장 전문성을 내게 부리라고 주신 거예요. 그러면 나는 목회를 하면서 뭐 하느냐? 내가 영적인 군사 역할을 해야 되고, 군사는 뭐죠? 싸우고 지키고 아닙니까? 우리 흔히 지금 말하는 파수꾼이 군사입니다. 그죠? 제가 파수꾼이라는 말보다 더 좀 실감나는 말이 보초입니다. 보초.
파수꾼 하니까 되게 이렇게 뭐, 어, 그런데요. 보초 이러면요, 제 군에 있을 때 하, 시시도 나가기 싫었는 보초. 이놈은 보초는요, 매일 우직으로 보초가 돌아오는지 마. 보초. 오늘 보초하고 나면 내일 또 보초하고요. 뭐, 뭐. 보초가 뭔지 아십니까? 보초. 저는요, 저기, 저 뭡니까? 저 휴전선 지키는 데 있었기 때문에요. 보초 나가면요, 뭐냐니까 막 밤새도록 보초하다가요, 사람이 막 파김치다가 돌아옵니다. 그 보초. 나는 보초란 말 듣기 싫어요. 만약에 영적 보초였으면요, 한번 듣기 싫었을 거예요. 어, 파수꾼 하니까 내가 들었지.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요, 내가 그 시간에 안 자고 내가요, 총 딱 들고요, 아니, 지키면요, 그때 우리 뭡니까, 내무반의 사람들 다 안 잡니까? 안 그래요? 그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총 들고 지키면요, 그때 국민, 우리 집에, 우리 고향에 내 부모, 내 가족들, 내가 보초를 서니까요, 지금 자고 있는 거예요. 우리 현재직 집사가요, 저희 지금 보초 서면요, 우리는 딱 그 시간에 뭡니까, 군인들 여러분 감사해야 됩니다. 안 그래요? 자, 그러면 뭐 하느냐? 내가 영적 군사이기 때문에 나는 뭡니까? 내가 싸우고 또 다른 사람에서 내가 싸워주고 지켜주는 일을 내가 하는 거예요. 하는데 그 역할도 해야 되고 또 의사가 되어서 누구를 치유하는 일도 할 거 아닙니까? 맞죠? 하는데 건축가는 뭡니까? 건축가는요, 세우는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뭔가 진짜 기반을 만들고 세우는 것이 건축가인데, 또 하나가 뭐였죠? 뭐지? 아, 대사. 대사는 뭡니까? 본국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가지고 가서 자기 현장에 가서 전달 정확하게 해주고, 그죠? 대리인 역할을 하는 겁니다. 하는 건데 제일 중요한 전문성이 뭐냐? 뭐죠? 진짜 내가 예수 이름 가지고 가느냐? 그게 바로 예수 이름이라는 그 그리스도 이름이라는 그게요, 전문성 가운데 최고 전문성이다. 이 말을 하려고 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 예수라는 이 이름의 권세를 우리가 누릴 줄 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 어마어마합니다. 잘 몰라서 그렇죠. 예수 이름으로 진짜 이게요, 기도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뭡니까? 천국 열쇠를 네게 준다. 천국 열쇠를 네게 준다. 땅에서 네가 뭐든지 매면 하나님이 얼마나 이게 중요한지를 이야기했는가 하면요, 내가 지금부터 네 쫄병이다. 하나님이. 네가 매면 나 따라 낼게. 네가 풀면 내 따라 풀게. 이 말입니다. 네가 입 안 벌리면 나는 가만히 있을게. 네가 입 벌리면 내가 네 원하는 대로 할게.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요, 하나님이 그 말을 통해서 지금요, 이거 우리가 확인을 준다, 확인하는 겁니다. 맞죠? 그게 천국 열쇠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은 우리가 기도 응답받는 중요한 말하자면 키입니다. 이게, 이게 기도할 때 이 열쇠.
우리가 진짜 예수를 알고 예수 이름의 권세를 알고 기도하는 거하고요, 그렇지 않은 거 차이가 엄청납니다. 그게 여러분도 기도해봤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내가 진짜 알고 내가 기도할 때는요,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 거 한 개도 안 돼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믿음이 나와요. 근데 그게 안 되어지면 맨날 뭡니까 하나님 이게 뭡니까 저게 뭡니까 불평하고 이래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거는요, 벌써부터 이미 내가 응답을 받고 시작하는 거하고 내가 응답 전혀 못 받는 거 차이가 난다니까요. 내가 만약에 예수 이름을 진짜 알고 믿음 가지고 기도 딱 하면요, 이미 그 자체가 응답이요. 그 자체가 응답이라니까요. 이미 알겠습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여러분이 예수 이름을 진짜 알고 지금부터 싸워보세요. 영적 싸움. 예수의 이름은 모든 문제와 만물을 복종하게 만드는 이름이다. 모든 이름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는다 이 말입니다. 그게 빌립보서에 나와 있죠. 예수 이름은 귀신도 항복하게 만든다. 예, 맞습니다. 이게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예, 칠십 인들이 현장에 나갔다가 예수님께 보고를 합니다. 칠십 인, 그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칠십 인들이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보고합니까? 이 사람들이요, 참 진짜 이, 이 귀가 완전히 먹었던 사람 같아요. 예수님이 계속 말합니다. 진짜 예수님이 계속 뭡니까? 현장에 나가면 흑암이 어떻게 될 거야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사람들이 갔다 와서 뜬금없이 또 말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와, 내 말 한번 들어보세요 하면서 무슨 봉숭아학당도 아니고요. 이럽니다. 하나님, 예수님 있잖아요. 신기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갔더니만요, 귀신이 막 결박되더만요. <laughs> 이거 보고라고 하는 거 있죠. 보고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딱 볼 때 참 얼마나 진짜요. 내가 볼 때 예수님이 이랬을 것 같아요. 한숨을 쉬면서 가짜는 듯이 말입니다. 예수님 딱 이래가지고, 아휴, 참, 참 인간들 참 불쌍하다. 내가 뭐라 했나? 내가 다 봤다. 너희들 진짜 예수 이름 이야기하니까 하늘에서 사단이 번개같이 땅으로 떨어지대. <laughs> 예수님이 그런 말하는 거예요. 참 내가 다 보았노라 이럽니다. 그러면 거기서 중요한 말 하잖아요. 너희들이 진짜 귀신을 결박했다고 그거 가지고 너희들 감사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생명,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된 거 그거 보고 감사를 안 합니까? 예수 이름이 어떤 말인지 너 진짜 너희 모르고 있었구나. 모르고 갔구나. 모르고. 그렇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이게요, 이 권세란 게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이름으로 살려라.
예수의 이름으로 정말 여러분이 살려보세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했지만 우리 안에 예수가 가득 채워져서 말하게 됩니다. 여러분이요, 그 진짜요, 그 맥주 그 저 선전하는데 한번 어디 가져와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 사람이 맥주 소리 한 적 없어요. 난 들은 소리라고는 딱 한 자밖에 없어. <laughs> 이러고. 그런데 야, 저거 진짜 저거 끝내줘 한번 볼까? 내가 진짜요. 날씨가 말이면 이렇게 더워지니까 아까 제가 왜 이 말 하냐, 아까 제 방에 왔는데 막 더워가지고요. 거기 생각이 딱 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현장 가서 막 예수 그리스도 어쩌고 저쩌고 이런 소리 하지 말고요. 그냥 한 말을 딱 해요. 뭔 말이든 간에 여러분이 막 예수가 내 안에 꽉 채워져 가지고 뭔가 쫙 이렇게 여러분에게 딱 이렇게 되도록. 예수 이름은요, 병든 자를 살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전도해서 우리는 모든 사람을 구원받을 수 있다. 어, 제가 아까 우리 기도도 하셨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우리 김영식 씨가 제가 이제 그 갔는데 우리 남장로님하고 현장에 그 병원에 가봤어요. 갔는데 이분이 그 정말 뭐 그날 뭐 제가 정말 그 뭐 뭐랄까요, 뭐 아픈 분에 의해서 뭐 우리가 이야기를 많이 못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제가 정말 그 이야기했습니다. 이분. 제가 보니까 마음이 너무 내가 이분이 안타까워요. 참 인생이 안 풀리시고, 그죠? 내가 볼 때는 이분이 어떻게 하시다가 우리 교회에 오셨는데 하나님, 이분이 정말로 복음 알면 좋겠다. 이분이 만약에 교회에 왔다가 뭐 얼마 전에 떠나시더라도 정말로 우리 교회에 왔을 때 복음 제대로 알면 좋겠다. 왜냐? 제가 볼 때는요, 이분이 인생이 완전히 저주 가운데 사신 거예요. 인생이 안 되는 겁니다. 정말로 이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은 뭐냐? 정말로 복음 깨달은 거예요. 복음. 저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분이 혹시나 새신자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하면 혹시 우리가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보다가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스스로 말하는 겁니다. 하, 내가 인생이 막 서글프고 처량하고 이런 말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듣고 받아서 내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계획 잘 생각해 보시라고. 우리 장로님 계실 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내 생각에는 어쩌면 하나님이 당신 팔을 하나 끊어내더라도 복음 깨닫게 하실 줄 모른다. 그런데 그게 내가 볼 때는 훨씬 더 큰 거다. 당신이 정말로 내가 큰 문제를 당해도 정말로 어 진짜 내가 복음을 깨달으면요, 그게 인생의 최고의 그게 축복 중에 축복이다. 하니까 이분이 막 와 우시더라고. 뭐 제가 그냥 그 빵집에서 만나가지고 이분이 또요 거기 있어가지고 뭐 목사님 또 올라오시면 힘들게 하고 그 밑에 빵집이 있는데 빵집으로 또 내려오신 거 있죠.
그래가지고 참 그 이야기 했는데 이분이 정말 어 막 우시고 했는데요. 나는 그분의 그, 그분의 막 우는 그런 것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어떤 마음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기도 많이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그날 제가 뭐 그러고 왔는데 그날부터 오늘까지, 오늘도 또 왔습니다. 매일 아침에 목사님 사랑합니다. 세매요 막. 그 이제 첫날은 보니까 네 줄인가 인데 뭐 둘째 날은 보니까 한 열 줄쯤 되고요. 오늘은 한 스무 줄 막 적어가지고. 전부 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막 고백하고요. 목사님, 우리 목사님 사랑합니다. 뭐 이러고 뭐. <laughs> 여러분 정말 저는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요, 진짜 이 예수 이름이 어떻게 현장에서 어 이게 작동하는가를 여러분이 한번 확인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이 예수 이름이, 내가 알고 있는 이 복음이, 야, 이게 정말로 사람을 살리는 것이구나. 여러분이 한 번만 확인해 버리면요, 그때에 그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살아요. 내가 진짜 힘을 얻고 하나님 나는 죽을 때까지 복음 전하고 내가 불신앙 안 하겠습니다. 이런 고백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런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정말 오직 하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내 인생의 구주 되신 이 이름을 평생 우리가 받들며 이 예수 이름만 붙들고 승리하는 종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번 주간에 우리 현장에서 정말 예수 이름의 그 권세가 사용되어지고 이 예수 이름의 그 중요한 가치가 전달되어지는 중요한 그런 현장이 될 수 있도록 한 주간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